이 사주를 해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사주는 정유년에 계묘월에 경진일에 신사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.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, 화가 두 개, 토가 하나, 금이 세 개, 수가 하나, 합이 사주 팔자가 됐습니다. 일간지가 경진 일간지라서 자기 주장이 강할 수가 있습니다. 고집이 세고. 이게 이제 배우자 여자인데 이제 모유충이 됐네요. 모유충이 됐으니까 배우자가 깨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오행은 목, 화, 토, 금, 수 골고루 있으니까 크게 나쁜 사주는 아닌데 일간이 경진에다가 이게 배우자인데 모유충이 되니까 이제 문제가 됐죠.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목화운인데 목화운을 살아왔는데 40대랑은 상당히 이제 잘 나갔답니다. 아주 잘 나가고 이제 50대 초반까지도 잘 나갔는데 중간에 이제 부도를 맞고 기업하다가 부도를 맞고 이제 크게 손실이 있었다는데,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문제예요. 정계충이 51세부터 정계충이 문제고 이제 관이 깨지는 거죠. 그 다음에 모유충 하니까 여자가 깨지는 거예요. 나 건강도 안 좋고. 그래서 정계충 모유충이니까 이 운에 50대 운에 와서 상당히 피해가 컸다. 이제 피해가 컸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부도 났고 이혼하고 뿔뿔이 헤어지고 이제 부부간에 자기들하고 다 헤어지고 이제 그런 사연이 있는 사람인데, 소신 있고 강단 있는 스타일인데 잘 가다가 운이 이렇게 안 좋을 때 크게 데미지를 입은 거예요. 그 사주는 뭐 무난하고 보통 사주인데 이게 정유년 이때가 제일 문제였던 것이죠, 이게. 그래서 큰 풍파가 있었던 그런 사주입니다.